오늘 유민 아빠 김영호 씨가 사십육 일간의 목숨을 건 단식을 중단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국민과 함께 김영호 씨의 단식 중단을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또한 빨리 건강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김영호 씨의 단식 중단이 현재 논의 중인 특별법 제정에 물꼬를 트는 계기가 돼야 한다는 입장 변함이 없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유민 아빠가 다시 광화문으로 돌아갈 필요 없이 회복에만 전념할 수 있게 세월호 특별법이 조속히 제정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제는 새누리당이 응답해야 합니다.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유가족들의 바람대로 더욱 유연하고 또한 전향적인 자세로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의 의지가 담긴 세월호 특별법이 제정될 수 있도록 논의에 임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아울러 박근혜 대통령께도 촉구드립니다. 유민 아빠 김영호 씨도 세월호 유가족분들도 절박한 심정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면담을 요청하고 있지만 대통령께서는 언급조차 없으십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절망에서 벗어나려고 안간힘을 쓰는 세월호 유가족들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뮤지컬 공연, 영화 관람, 그러한 일정처럼 세월호 유가족들을 위한 시간을 배려해 주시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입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유가족들의 면담 요청을 조속히 받아주시기를 촉구합니다. 현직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직원이 김영호 씨와 세월호 유가족에 대한 막말로 논란이 되고 있는 뮤지컬 배우 이모 씨의 페이스북에 이 씨를 옹호하고 특정 지역과 정당 그리고 그 지지자들을 비하하는 댓글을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악성 게시글과 댓글을 적발하고 또한 심의해야 하는 방심위 직원이 오히려 국민 정서와 반하는 막말을 옹호하고 악성 댓글을 이십여 차례나 달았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야말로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도 개인적인 일탈입니까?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은 즉시 국민께 사과하고 업무 시간 중 악성 댓글을 유포한 이러한 막장 행태가 과연 방심위 직원의 개인 일탈인지 아니면 방심위 차원의 조직적인 방조가 있었는지 분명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참고로 이 정권에서는 국민 분열 악성 댓글은 표창이라는 결과로 귀결되기도 했다는 것 강조드립니다. 국정원 심리전단과 군 사이버사령부 요원들이 대선 개입 댓글 열심히 달았다는 이유, 열심히 작성했다는 이유로 표창도 받고 인사상의 혜택을 받았다는 사실 국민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엄중한 조치 대신 표창장이 주어지는지 분명히 지켜보겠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이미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 에스엔에스상의 유언비어 유포와 악성 댓글에 대해서 전쟁을 선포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우리 당은 세월호, 우리 당은 세월호 참사 유가족에 대한 악의적인 댓글과 유언비어 배포 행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적극 대처해 나갈 것입니다. 육군 이십팔 사단에서 선임병들의 구타와 가혹행위로 숨진 윤, 윤모 일병 사망 사건과 관련해 군 당국이 유가족과 사건의 핵심 목격자인 김모 일병과의 접촉을 방해하고 사실을 은폐, 왜곡했다는 의혹이 추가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어느 것 하나 의혹이 아닌 게 없습니다. 군인권센터에 따르면 윤일병 가족은 김일병의 존재를 안 뒤에 줄곧 김일병을 만나게 해달라고 담당 검찰관을 비롯한 군 당국에 애원했지만 김일병이 원하지 않는다며 만나게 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핵심 증인인 김모 일병도 사건 초기부터 윤일병 유가족과 만나고 싶어 했지만 헌병대는 물론이고 검찰관, 사단장 등 군 당국 어느 누구도 만나게 해주지 않았다고 폭로했습니다. 심지어 김일병은 윤일병의 장례식에 참석하고 싶다고도 했지만 군 당국은 유족 의견을 들어봐야 한다며 계속해서 접촉을 방해만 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시 한번 군은 은폐와 왜곡 축소에만 혈안이 되었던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윤일병 폭행 사망 사건과 관련해 군 사법당국을 포함한 군 전체가 공범이었다는 의혹까지 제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강도 높은 군 인권 개선과 병역문화 혁신을 미룰 수 없습니다. 군 당국은 더 이상 여론의 눈치를 살피며 군 개혁의 수위를 조절하려는 비겁한 모습 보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군 인권법 제정, 군 사법제도 개혁, 외부 민간인의 군사 옴부즈만 제도 도입 등 특단의 대책 마련에 적극 동참할 것을 촉구합니다.